아, 조금 딜이 덜 들어가네요. 확실히. 딜이 조금 덜 들어가네요. 딜이 확실히 좀 덜 들어가네요. 네, 제가 안 그래도 이거 비교를 좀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전에 테스트했던 영상을 방송하기 전에 좀 보고 왔거든요. 확실히 조금 덜 들어갑니다. 요거보다는. 그 이전 게 딜이 확실히 더 잘 들어갔어요. 갑시다. 제가 저항력이 좀 낮아서 가끔 죽습니다. 네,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잡아주고. 역시 디아블로는 빨리 잡죠. 자, 요 몹들도 화염 저항 몹들인데 지금 그 송고라를 때려가지고 내성을 다 지웠습니다. 다 지웠어요. 크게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던데요. 자, 이렇게 뭐 바알 잡는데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. 현재까지는. 지금은 이제 순수 용딘이에요. 순수 용딘. 자, 무기는 정의의 손길, 그 다음에 갑옷은 용, 투구는 꺼져가는 불길, 방패는 용 해가지고 용 그 신성한 불꽃 레벨이 44레벨입니다. 44레벨. 자, 갑시다. 자, 지금 녹이네요. 똑같이. 자, 아까보다 데미지가 훨씬 더 세졌죠. 이게 순수 용딘이 가해지는 주변 몹들한테 가해지는 데미지는 더 좋습니다. 열이 피해는 좀 낮긴 하지만은 번개 그 화염 데미지는 더 커요. 단점은 지금처럼 화염 면역 몹들을 좀 잡기 어렵다. 네, 잡기 어려운 게 아니고 시간이 좀 더 걸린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용딘이 가장 센 것 같아요. 어마어마하네요. 딱 소드를 녹여보면 답이 나옵니다. 그냥 녹여버리죠. 자, 이렇게. 오, 너프돼도 여전히 세긴 세네요. 자, 독의 군주만 만나면은 약해지는 용딘의 모습. 자, 지금 <laughs> 요것도 면역을 못 지우더라고요. 지금 못 지우잖아요. 야, 이거 물리의 화염이 이거 진짜 답이 없는데.
<laughs> 만약에 드림질딘이면은, 용 드림딘이면은 여기 독의 군주도 빨리 잡는데 번개 데미지가 있으니까, 지금은 번개 데미지가 없이 순수 용딘이다 보니까 독의 군주 처리하기가 좀 까다롭다. 네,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히드라 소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. 야, 그냥 녹이네. 뭐야? 아까는 요 버닝 소울이 한 번에 안 죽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버닝 소울이 한 번에 죽어요. 그게. 그래서 그거 세팅 잘하면은 강력한 세팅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야? 바알은 용드림딘보다 조금 늦게 잡히는데요? 뭐지? 아, 얼어서 그렇구나. 아. 용드림딘이 조금 늦게 잡히는 것 같은데? 용딘이 조금 늦은데요? 자, 이게 장점이 알아서 공격을 해주니까 히드라를 먼저 깔아놓고 그냥 캐릭터가 주변에서 전자기장을 쏴주면 되네요. 자, 여기서 전자기장만 시전해주면 몹들이 알아서 오면서 녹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프레임은 나오죠. 아, 이게 히드라가 지금 살짝 지금 포지션이 애매해지겠는데요? 너프가 됐긴 됐어요. 딜량이 확실히 차이가 나거든요, 지금 현재. 이거를 진짜 히드라 소서를 좀 써야 되나 그런 의문점도 또 좀 드는데요. 히드라 소서의 또 단점이 불길에 강해서 아까 용딘이 보여줬던 거랑 똑같아요. 독의 군주를 만나면 답이 없습니다. 독의 군주. 네, 독의 군주가 내성을 못 지우기 때문에 독의 군주를 만나면은 진짜 또 어버벙해집니다. 어버벙해져. 지금 용병이 잡아주든지, 여기 있죠. 독의 군주. 용병이 잡아주든지 아니면은 그 얼음 보주 요걸로 잡아야 돼요. 자, 지금 못 잡고 있잖아요. 얘네들은 내성이 안 돼요. 내성이 안 지워져요. 그래서 이렇게 얼음 보주를 날려줘야 됩니다. 얼음 보주를. 자, 얼음 보주를. 아, 용병 죽었어요. <laughs> 도망가! 자, 디아블로는 빨리 잡습니다. 네, 디아블로는 잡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. 디아블로는 예전이랑 지금이랑 빨리 잡네요.
야, 용디님들은 요 녀석들 면역을 지웠는데 지금은 면역을 못 지우는구나. 송고라가 레벨이 낮아서 그러네. 보스는 잘 잡아요. 보스는. 히드라 소소가 보스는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. 자, <laughs> 보스는 잘 잡더라고요. 희한하게 보스는 잘 잡아요. 자, 바알도 잘 녹이죠. <laughs> 바알도. 자, 히드라는 망했습니다. 네, 히드라는. 네.